안녕하세요. 여왕들의 요가 요기니 최수빈입니다. 나마스떼. 오늘은 22일차 챌린지 도전입니다. 그리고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에요. 모두 몸과 마음이 바쁘실 텐데요. 그래도 여유 있게 내 몸과 마음을 잘 다독여 줄 수 있는 지금의 시간을 즐겨보기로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내쉬는 숨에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들어오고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바로. 천천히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는 숨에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는 숨에 바로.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내쉬는 숨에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바로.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는 숨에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바로. Last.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천천히 내쉬는 숨에 바로. 수랴 나마스카라 B. 무릎 반 접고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무릎 펴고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왼발 45도 오른발 앞으로 무릎 직각 골반 정면 가슴 열고 손 머리로 앞장. 내쉬는 숨에 손바닥 오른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오른발 45도 왼발 앞으로 무릎 직각 가슴 열고 손 머리로 앞장. 내쉬는 숨에 손바닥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무릎 반 접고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무릎 펴고 바로. 무릎 반 접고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내쉬는 숨에 무릎 펴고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왼발 45도 오른발 앞으로 무릎 직각 골반 정면 가슴 열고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면서 손바닥 오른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오른발 45도 왼발 앞으로 무릎 직각 골반 정면 가슴 열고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손바닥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들어오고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그대로 무릎 반 접고 손 머리로 앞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무릎 펴고 바로 last 무릎 반 접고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는 숨에 손바닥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앞에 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왼발 45도 오른발 앞으로 무릎 직각 골반 정면 가슴 열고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면서 손바닥 오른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오른발 45도 왼발 앞으로 무릎 직각 골반 정면 가슴 열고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면서 손바닥 왼발 뒤로 정렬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천천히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보고 오른발 왼발 들어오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가까이 그대로 무릎 반 접고 들이마시는 숨에 손 머리로 앞장. 천천히 내쉬면서 무릎 펴고 바로. 오늘만큼은 깨어있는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